네가 촌년인 건 사실인겨. 우리 아버지는 소크라테스였어요. 네 자신을 알라. 얼마나 우리 아버지는 하늘밖에 모르고 농사꾼인데 소크라테스가 따로 없어요. 아, 그래. 촌년을 촌년이라고 그러는데 당해야지 뭐. 어때서? 그래요. 그 다음부터 당당했어요. 셋째 왔냐 그러면 쌍셋째야. 깔아뭉갰어요. 그리고 그해 중3 때 서울에 있는 모든 중학교에서 글짓기, 장원 글짓기를 했는데 경복궁에서 했어요. 그 학교의 대표로. 제가 서울의 모든 중학교에서 1등 장원으로 합격이 됐어요. 제목이 먼저.